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이노인스트루먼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시월에 이 저점 대비해서 이제 가파르게 뭐 상한가도 진짜 한 세 번 나왔지만 올라가면 밀고 올라가면 밀고 올라가면 밀고 왜 이러는 걸까요? 그러니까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 많은 주주님들이 조금은 당황스러울 수 있겠지만 이거는 지금 계속 매집을 또 여 구간에서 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 지금 같은 차트를 보고 있고 같은 내용의 뉴스들을 확인하고 있죠. 최근에 엔비디아의 이 노키아 지분 투자. 자, 이게 다시 한번 이 파이브지 쪽에 어떤 통신장비 쪽으로의 관심도를 진짜 오 년 만에 다시 한번 가지고 왔어요. 뭐 물론 미국 주파수 경매도 있고 국내에도 있었고 국내도 있고 이런 이슈들이 이제 산재한 가운데 그 앞으로 나올 대형 호재들이 있어요. 개별적으로 종목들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꾸준히 강조드렸던 이 대한광통신, 그죠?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얘네들은 전환사채 exit 준비를 하고 있다. 계속 계속 순차적으로 대한광통신 팔월부터 구월부터 시월부터 얘네는 이제 시세를 만들어 갈 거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변동성이 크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차트가 굉장히 정신없을 수는 있는데 이게 단기간에 빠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요. 그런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음, 제가 이 종목은 정말 많이 빠졌을 때, 저 사백 원대에 있을 때 얘네는 시간이 있었잖아요. 차분히. 근데 계속 흔들면서 올렸어요. 계속 흔들면서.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자리에서도 야, 이거 안 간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제가 계속 미리 얘네들은 특히 이럴 때 이게 이제 사람 미치는 거거든요. 뭐야, 저렇게 올려놓고 이걸 다 뺀다고? 안 갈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개미들을 계속 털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한가 이렇게 모아놓고 그냥 찍어 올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가기 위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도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이 뭐예요? 우리도 빨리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된다. 빨리 물량 모으자. 그리고 내가 올려주고 다시 위에서 차익 실현하고 다시 바닥에서 올리고 또 차익 실현하고 하고 계속 흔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자꾸 내가 고점에 따라 들어갔다가 아, 이거 뭐야, 또 빠지네. 지금 구간은 시세를 내기 위해서 사전 작업하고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뭐죠 여러분들? 음봉은 뭐예요? 모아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exit 계획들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그 핵심 이면에 있는, 그럼 얘네들은 어디까지 올려야 될까? 일 번은 가격이에요. 제가 대한광통신도 일 차 가격 저 이천칠백 원을 잡아드린 거고, 이노인스트루먼트도 핵심은 가격이에요. 저 가격까지 최소한 빨리 올려야 돼요. 그럼 뭐죠? 지폐주 만들어야죠.
자, 이 안에 이 exit 계획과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통신장비 이쪽의 호재들 가지고 왔습니다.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이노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순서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광통신에서의 예를 봤듯이 이 세력들이 계획을 하고 있는데 얘네 지금 급하게 어차피 바닥에 있던 거예요. 싸죠? 대한광통신은 미리 준비를 했던 거예요. 쟤도 사백 원에서 삼천 원대까지 올린 거예요, 여러분들. 이노인스트루먼트 우리도 사백 원에서 최소 어디까지 올려줘야 되고 이 구간들이 계획이 다 있어요. 가격에 대한 계획이. 개인들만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 모를 뿐이에요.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음봉은 뭐예요? 공포가 아니라 내가 딴 데서 차익 실현해서 수익 난 거 이거 빨리 모아두세요. 물론 제가 유튜브라서 이거 사세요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이 내용을 확인하시면 여러분들이 제 마음을 아실 겁니다. 자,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이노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 텔레그램방 요청이 워낙 많으셔서 자, 이런 종목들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는 단기바닥 급등주들, 자, 영상 후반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단기바닥 급등주 받으시기 위한 이 무료 텔레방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필요하실까요? 바닥에서 일, 이 주 빠르게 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상 가는 종목이 필요한데, 자, 이런 분들, 남들은 돈 버는데 나는 못 버는 것 같다. 시장이 좋아서 다른 종목 다 가는 것 같은데 내 종목만 안 간다라고 지금 하시는 분들, 특히나 내가 사면 빠지고 그래서 팔았더니 내가 파니까 올라가네. 자, 이런 거에 굉장히 억울하신 분들 제가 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어떤 종목들을 보내드리느냐. 일단은 검색식은 선별하는 거예요. 뭐 검색식 띵 나왔다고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닙니다. 종목을 골라내기 위한 도구예요. 자, 이런 검색식을 통해서 종목을 솔팅하고 지금 섹터와 테마, 이슈에 맞느냐, 그리고 개별 호재가 있느냐, 강하게 가는 종목들은 주도 테마, 주도 섹터 안에서 대장주들을 잡으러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건 좀 개인적인 건데 저는 재무의 안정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시장이 빠져도 버텨줄 수 있고 바닥에서 급등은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발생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핵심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좋은데 중요한 건 그래서 내가 사면 일, 이 주 안에 빠르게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가냐 이 말이야. 그쵸? 크게 갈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종목 일 차뿐만 아니라 이 차, 삼 차 시세 이어나갈 수 있는 종목들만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있었느냐? 예를 들면 이제 지투지바이오. 여러분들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제가 이 영상들도 텔레방 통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려요. 왜? 중간중간에 뭐 팔아야 돼요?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크게 가는 건 계속 크게 따라가게끔 제가 이런 부분들을 계속 남겨드리는 겁니다. 한 이백 퍼센트 갔죠. 바닥에서 한 달 동안. 자, 프로티나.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갔습니다. 얘는 한 삼사백 퍼센트 그냥 계속 갔어요. 우리 이 설계에 맞춰가지고 꾸준히 공략했던 종목. 그죠? 이 exit 조건과 설계에 따라서 따라갔던 종목들이죠. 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크게 가는 거예요. 한라캐스트 요즘에도 핫하죠? 그냥 계속 가는 종목 한라캐스트. 아니면 뭐 뉴로핏도 마찬가지고 아이티켐, 어라. 그러니까 예상이 다 돼야 돼요. 단기 상승과 박스권을 만드는 걸 예상한 분들이 자, 단기 상승, 박스권 그 다음에 뭐 가버렸죠? 그러니까 이런 게 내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짜리 종목을 미리 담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로킷헬스케어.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 종목 어떻게 됐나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주에 대한 이해와 에이아이 의료 실적에 대한 지금 시장의 분위기 모든 이해를 담은 종목이죠. 가보지 않은 길 갈 때는 차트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바뀌어도 우리는 계속 이런 종목들을 찾아 들어가야 돼요. 한미반도체, 엘앤에프 두 개 다 특징 뭐였나요? 공매도 역킬 낼 걸 미리 보고 들어가는 거다. 그래서 자, 가야 할 자리에서 공매로 찍어 누른다? 그러면 역킬 난다. 쇼커버 겹치면서 그냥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순식간에 간 종목이죠. 자, 그러면 시장이 또 포스코 워낙 소외받았던 애들 찾을 때 포스코 들어가신 분들, 포스코 퓨처엠, 인터내셔널 다들 수익들을 챙겨가는 거예요. 자, 시장이 어려울 때는 장 빠지면 종목 안 가나? 그쵸? 장 빠져도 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우리산업홀딩스 소개해드리고 양봉 하나 상한가, 에스엠백셀 음봉에 소개해드리고 다음날 상한가. 자, 그리고 재영솔루텍 음봉에 소개해드리고 하루 양봉 쉬고 상한가. 하이딥 음봉에 소개해드리고 하루 양봉 그리고 상한가. 장 빠지고 어렵더라도 가는 종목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유일에너테크, 여러분들 요즘에 이소화학 굉장히 핫하게 보실 텐데 잊고 있던 전고체 놓쳤다면 빠르게 유일에너테크 상한가 두 방. 자, 오늘도 중앙첨단 소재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시장에 그때그때 맞춰서 빠르게 좀 단기 바닥 급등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느냐. 수익 나는 건 정말 쉬워요.
다만 내가 그 시장의 분위기를 빠르게 이해하고 가느냐. 그래서 자, 무료 단기바닥 급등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투자 포인트나 브리핑 영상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려요. 그래야지만 이 종목에 대한 호재 정보나 이 세력 정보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간략한 시황 투자 아이디어 공유해드려요. 핵심은 이 급등주가 제일 중요하고요. 브리핑 영상을 제가 꾸준히 남겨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그 영상만 하루에 하루에 내가 십 분만 투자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종목 남는 거 어렵지 않죠? 다만 무료방이지만 정말 열심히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제가 비번 설정을 해놨어요. 어중이 떠중이 아무나 못 들어오게. 그래서 이제 유출을 좀 방지하고자 함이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링크와 비번을 제가 공유를 해드리니까 그대로 입장하셔서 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어떻게 보내드리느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요 텔레그램방. 그러니까 영상 이렇게 같이 업로드 해드리고요. 중간중간 브리핑 남겨드려요. 오늘 유일 에너테크 또 상한가 갔죠. 중앙첨단 소재 오늘 급등 나오고 있죠. 뉴스와 함께 계속 이런 정보들 공유해드립니다. 여기 텔레방으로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가 돈 버는 그날까지 종목 나눔은 지속될 겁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느냐? 간단합니다. 이 단기바닥 급등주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자, 텔레 문자로 텔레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그쵸? 이 스카이원 무료 주식 텔레방 링크와 비번을 같이 보내드려요. 그러면 링크 누르시고 비번 입력하시고 들어오셔서 종목 그냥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텔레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와 비번 발송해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가지고 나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그냥 계좌 폭발시키는 그날까지 저도 함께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